재밌는 얘기 나오거나 팀장이 워낙에 스타성이 있으니까 부서에서 뭐 하면 좀 같이 들어주고 웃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
주인공이라도. 건배! 예, 예, 술 없었어. 음, 아까부터 없었다고. 맞았어요, 맞았어요. 아니, 없었다고. 맞았어, 맞았어. 그러니까 나만 취하면 내일 창피하다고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혜란입니다. 어, 고혜란으로 오 개월 동안 살았는데 오늘 마지막 촬영이에요. 너무 아쉽고 제가 어, 고혜란으로 살 수 있었던 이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데요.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더욱더 힘이 났던 작품이고 제 인생에서 아주 잊지 못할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고혜란으로 살았던 지난 오 개월을 영원히 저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가장 행복했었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사랑을 해주셨고 많이 궁금해 해주셨고 덕분에 우리 현장에서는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또 언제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고 이런 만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, 모두들 어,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긴 하지만 다들 각자 자리에서 어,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 또 한 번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정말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벌써 이제 끝난다고 하니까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. 뭐 배우들도 마찬가지인데 함께 고생했던 우리 스태프들 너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고요. 대본 봤을 때 너무 좋은 대본이라고 생각을 해서 꼭 참여하고 싶었는데 저의 느낌과 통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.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범인이 누굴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음, 좋은 시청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다음에 봬요. 감사합니다.
제이티비씨.